안녕하세요. 오늘 알고리즘 실습은 좀 다르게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문제가 주어지면 그 문제를 해석을 해서 또는 다른 뭐 분석을 해서 그 다음에 거기에 해당하는 답을 찾는 과정, 그러니까 설계를 했죠. 대표적으로 플로우차트, 뭐 pseudo code 이런 거 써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지금 여러분들 하시고 계신 거는 플로우차트의 구현 도구인 랩터를 가지고 진행을 했었습니다. 근데 오늘 조금 역으로 보겠습니다. 역으로? 그러니까 만들어진 것을 보고 그 문제가 무엇인지를 생각해보는, 찾아보는 그런 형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이 플로우차트 한번 보시죠. 이게 지금 무엇을 하는 걸까요? 전부 다 비워져 있고 기호들만 지금 순서적으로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시작, 끝, 그 다음에 화살표가 방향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게 시작이고, 그러니까 지금 아이쿠 노출돼 버렸네. 이게 시작이고 그 다음에 이쪽이 지금 교수님 마우스 포인터가 보이는지를 몰라서요. 다시 할게요. 여기 이 부분이 시작하는 부분이고 여기가 끝이라고 하는 거 유추할 수 있죠. 그런 이유는 플로우차트의 방향, 지시선의 방향성이 있어서 더 확실하게 보여집니다. 그다음에 여기는 뭔가 어떤 값들을 초기화시키는 그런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디스플레이 모양이라 그랬었어요. 디스플레이인데 결국 뭔가 띄워주고요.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에 뭔가 화면에 뭔가를 띄워주고, 그 다음에 이 기호가 뭐였죠? 네, 값을 입력받는 기호잖아요. 키보드를 옆에서 본 단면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떤 값인가를 입력을 받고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비교 판단을 합니다. 마름모는 비교 판단하는 거라 그랬죠. 그래서 비교 판단을 해봐서 어떤 건가를 비교 판단을 하고, 그 다음에 한쪽은 어느 쪽인지는 모르겠지만 한쪽은 참, yes가 될 거고 그 조건에 합당한 것이 될 거고, 다른 한쪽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 결과에 해당하는 어떤 내용을 다시 또 화면에 출력하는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종료를 하도록 되어 있어요. 자, 뭘 하는 걸까요?
네, 이렇게 봐서는 정말로 무엇을 한다라고 얘기하기가 정말 힘든 상황이죠. 그렇죠? 네, 그럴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는 보는 게 힘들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실까요? 예, 지금 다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두 개 같은 그림입니다. 앞에서 본 플로우 차트하고 같은 거예요. 자, 보시면은요. 먼저 전부 채워져 있는 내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화면 잡아두시고 기록을 해 두실 필요 있죠? 한번 직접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꼭 익혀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죠. 먼저 시작을 해요. 그 다음에 A 변수, 다시라서 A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기억 공간 하나를 준비를 하고요. 그 다음에 화면에 이 따옴표를 쓴 거 잘 보세요. 따옴표를 쓰게 되면 그 안에 내용을 그대로 출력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수를 입력하세요 라고 하는 내용을 화면에 출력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입력을 받아요. 어떤 정수인가가 키보드를 통해서 값이 들어올 거고요. 그 값을 A라는 기억 공간에 저장을 합니다. 저장된 A의 값을 퍼센트 기호 뭐 하는 거라고 그랬죠? 나머지 연산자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나누기 2를 했어요. 그럼 나머지는 뭐가 될까요? 0 아니면 네, 1이 될 것 같아요. 이런 경우 이제 상황 판단에 따라서 여기 오는 값이 0 아니면 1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이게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같다라는 비교 연산자, 비교라고 그랬죠. 근데 이게 같지 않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참고적으로 같지 않다라를 표현할 때는 여러분들 수학 시간에는 어떻게 했죠? 이렇게 이퀄 표시가 있으면 여기 이렇게 그어서 같지 않다라고 표현을 했었잖아요. 근데 컴퓨터 우리 전산에서는 이걸 어떻게 표시하냐면 여기에 느낌표 그리고 이퀄 기호를 쓰시면 이게 이 의미와 같은 의미가 됩니다. 같지 않다라를 의미하게 돼요. 참고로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해 보시면 어떤 정수값을 2로 나눠서 그 나머지 값이 1이다 그러면 그건 어떤 수일까요? 네, 그러면 홀수가 되는 거죠. 만약에 0이다 그러면 걔는 짝수가 될 겁니다. 그래서 자, 나머지 값이 1이라면 그렇다면 걔는 홀수입니다를 출력하는 거고요. 그렇지 않다면 짝수가 되겠죠. 그래서 짝수입니다를 출력하고 종료하는 플로우차트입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해놓으니까 뭐 하는 건지 문제를 알겠죠. 정수를 입력을 받아서 그 정수의 홀짝을 판단하는 이러한 문제였습니다. 자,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자, 옆에 있는 플로우차트 똑같다 그랬습니다. 근데 뭐가 칸이 비워져 있어요. 이렇게. 이랬을 때 문제가 보통은 주어질 수 있죠. 근데 이 문제는 뭐 간단해서 여러분들 얼른 눈치학적으로 보면 홀수입니다. 짝수입니다. 출력되는 것만 보고도 아, 이것은 홀짝을 판단하는 것이겠다. 이렇게 판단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식으로 이제 주요 부분들을 비워놓게 되면 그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채우는 연습을 통해서 알고리즘을 익히는 이러한 과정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것도 일종의 훈련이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의도하지 않은, 그러니까 나의 방식이 아닌 다른 사람의 방식 내지는 어떤 규격화되고 표준화될 수 있는 방식에 적응해 갈 수 있는 거예요. 알고리즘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 그랬는데 좀 더 효과적이고 그 다음에 효율적인 그런 방안들 내지는 방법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일종의 뭐 표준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뭐 남이 했으니까 나는 남이 한 거 따라가기 싫어. 근데 어쩔 때는 어때요? 다른 사람이 해놓은 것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을 경우가 있거든요. 그것들을 체득하는 것이 필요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거 여기에서 보면 이 단말기호는 처음 시작 있으니까 여기 시작, 스타트 이런 내용이 들어갈 거고 여기는 엔드 들어갈 거다. 이렇게 쉽게 판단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는 게 초기값, 초기화시키는 거잖아요. 무엇이 들어갈까 하고 살펴보시면 먼저 정수를 입력하세요 하고 화면에 디스플레이를 했어. 정수값을 키보드로 입력받는데 그걸 A라는 공간에 집어넣는데요. 그러면 이 초기화시키는 기억공간 변수로 뭐가 와야 될 걸 생각할 수 있어요? 네, A라는 이름의 기억공간을 준비할 거라는 거죠. 특히 여기에 보면 정수, 정수라는 표현이 있어서 정수 형태로 기억 공간을 준비하라. 이런 얘기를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판단기호 안에 들어와서 보시면 A는 2로, A를 2로 나누잖아요. 그래서 그 나머지 값을 찾아봐요. 이건 이제 이 상황에 따라서 잘 보셔야 되겠죠. 만약 이게 느낌표는 이라고 써져 있다면 여기에 들어가는 그리고 여기에 들어오는 내용이 달라지겠죠. yes, no가 다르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이 상황에서는 자, 나눠서 1이라면 그게 맞다면 이쪽으로 갈 거예요. 맞다면 이쪽으로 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뭐가 돼요? 네, T나 네, true 내지는 yes, 예, 뭐 이런 형태로 기술이 되어지고 반대편에는 no, 아이고, no 또는 false 뭐 이런 식으로 F 이런 식으로 쓰여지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서도 보고 칸이 이렇게 비워졌을 때도 내가 어떻게 채워서 그걸 완성해야 되는지 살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한 개의 문제를 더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이 플로우 차트 한번 보실래요? 자, 잠깐 보십시오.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이제 이 깨끗하게 비워져 있는 이 플로우 차트를 보시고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생각할 수 있는 거 몇 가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화살표 방향에 따라서 단말기호 나타나는 부분, 이 부분을 참고해 보니까 여기가 시작이 될 것이고 여기 끝이 되겠네. 그 다음에 마지막 여기 판단기호에 보니까 어떤 경우인가 지금 루프 순환을 하는 구조가 있고 그것이 맞춰지면은 나오는데 뭔가를 출력하죠. 디스플레이 기호가 있고 그리고 마치게 되는 플로우 차트예요. 초기값 뭔가를 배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처리하는 기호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는 뭔지 딱히 판단하기 쉽지 않지요, 실제로요. 자, 그러면 이런 그림에서 뭐가 올 수 있을까 하고 한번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자, 교수님 이게 순차적으로 나타나도록 했는데 지금 녹화 프로그램에서 그게 작동이 안 되나 봐요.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냥 볼게요. 앞하고 똑같이. 자, 그러면 여기에, 아이고, 여기 네모칸에는 이게 어떤 문제이겠는지 여러분들 한번 기술을 해보라는 얘기죠. 자, 마찬가지 그러면 다 기술되어 채워져 있는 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칸? 칸이 아니라 플로우 차트죠. 자, 시작 썼어요. 어렵지 않죠? 만약에 다 비어 있다면 종료 내지는 엔드 쓰시는 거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정수값을 받아들이는 기억 공간으로 sum, sum하고 num, 넘버값 받아들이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sum이라는 기억 공간을 전체를 다 0으로, 전체가 아니라 sum이라는 기억 공간에 0을 집어넣어라 그랬으니까 무슨 뜻이 돼요? 네, 0으로 다 채워넣으니까 쉽게 하면 이걸 초기화시키는, 깨끗하게 만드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넘버라는 기억 공간에 1을 집어넣으세요. 그래서 최초의 넘버 값을 1로 줬어요. 그리고 비교 판단 기호에 가서 보시니까 sum, 이게 이제 지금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수 있어야죠. 변수명을 보고도 판단할 수 있어야 하는데 실제로 어떤 기능을 하는지 보고 판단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sum은 어떤 변수인지 여기서 감을 잡아보죠. sum.
그러니까 더해진 결과값을 누적하는 거예요. 근데 더해진 값이 얼마 이상이 되면, 3000 이상이 되면, 그러니까 3000 이상이니 확인을 하고요. 3000 이상이면 그 넘버 값을 출력하고 종료하는 겁니다. 그럼 밑에 3000이 넘지 않으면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세요. Num 값은 지금 현재 1이죠. Sum은 0입니다. 두 개를 더한 다음에 그 결과값을 sum에 누적하고 있습니다. 이걸 뭐라고 한다 그랬죠? 다시 한번 아주 기본적이고 기본으로 사용되는 겁니다. 꼭 기억하셔야 되고, 지금 저는 아직 몰라요. 그러면 지금 아시면 돼요. 누적문이라고 그랬죠? 이런 형태를. 자, 그 다음 밑에 내려왔습니다. 밑에 내려와서 넘버 값을 어떻게 해요? 넘버 값에 더하기 1을 해서 그 값을 다시 넘버에다 집어넣습니다. 이거를 어떤 문장이라고 그랬죠? 네, 증감문이라고 그랬습니다. 왜 증가 아니에요? 할 수 있는데요. 증, 늘린다는 뜻이잖아요. 그 다음에 감, 그러니까 줄인다는 뜻이죠. 그럼 이거 늘어나는데요. 그런데 어떻게 할 수 있다 그랬죠? 여기 넘버 값을 예를 들어서 100을 주고, 처음에 100을 주고 나서 넘버 마이너스 1 하면 100, 99, 98, 97, 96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 그 변화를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증감이라고 얘기해요. 또한 증가되거나 감소되는 이 값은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는 겁니다. 상황의 문제에 따라서. 그래서 뭐 더하기 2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더하기 10씩 할 수도 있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셨죠? 예를 들어서 뭐 10배수 숫자들의 값을 10개를 더하라. 그럼 어떻게 될까요? 증가값이 더하기 10 해서 10, 20, 30, 40 얘네들 더해야 되겠죠. 네. 그러한 지금 요 두 개 아주 기본적인 건데 그러한 그 값의 변화들을 줘서 알고리즘을 기본적으로 작성하는 이 구조는 계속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돌아왔습니다. 돌아왔을 때 넘버 값은 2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sum 값은 지금 현재 1이잖아요. 그러면 어때요? 아직 3000이 안 됐으니까 다시 여기에 들어가서요. 1 더하기 2. 그래서 얼마가 되죠? sum은 3이 되고요. 그 다음에 넘버는 2 더하기 1을 해서 다시 또 3이 되고 이걸 순환을 하겠죠. 그래서 3000이 넘어가는 시점에, 3000보다 큰 시점에 와서 넘버 값을 출력합니다. 자, 그러면 이 구조, 이 플로우차트에서 지금 요구하는 문제는 뭐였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여기 쓰실 수 있어야죠. 문제는 뭐였습니까? 네.
정수값들을 하나씩 더해가죠. 그러다가 합계가 3000이 넘는 시점에서의 정수값을 판별하는 그러한 플로우차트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모르겠어요, 아직. 그러니까 얼마가 넘어갈지. 그런데 그게 3000이 넘어가는 때가 어떤 걸까? 이거를 찾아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많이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1, 2, 3, 4, 5, 6, 7, 8, 9, 10까지 더하면 55가 된다는 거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 작은 수에서 그러면 예를 들어 우리가 문제를 줄 때 누적되는 값이 55가 될 때의 값을 찾아라. 그러면 여기 어떤 값들을 변화시켜야 되는지 알겠죠. 그렇게 해서 10이란 값을 찾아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옆에 와서 보실까요? 자, 다시 이제 비워놓은 그림을 보겠습니다. 시작해서 sum과 넘버 값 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비워놨어요. 근데 여기에 뭐가 채워져야 되는지를 판단을 하려면 밑에를 보시면 넘버라는 기억 공간에 2를 줬네. 그럼 여기 뭐가 올까? 아, sum이 오겠네. sum에 대한 어떤 조치, 초기 값을 줘야 되겠네. 이렇게 판단하시고 이렇게 쓰여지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판단은 뭐예요? 문제가 3000 누적된 값이 3000이 넘을 때의 넘버를 찾아라 라고 하는 게 될 테니까 그 비교를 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 이런 경우에 여기에 뭘 넣어야 될지를 모르는 학생들이 되게 많은데 마름모가 왔어요. 비교 판단이면 꼭 뭐가 따라온다고요? Yes, 이 조건이 맞으면 yes, 틀리면 no 하는 게 나오죠. 그럼 이게 이제 yes, no가 뒤집어서 쓰여지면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오잖아요. 들어가야 되는 내용도 달라지게 되죠. 예를 들어서 여기 부분 만약 부등호 기호가 달라져 버리면 yes, no가 달라지죠. 구조도 나머지 더 달라지겠습니다만. 자, 그래서 여기 yes, no 선 위에 쓰게 되는 거고요. 여기서 누적문 기술을 해야지 더해진다 라는 걸 생각하면 sum은 sum 플러스 num 이라고 하는 형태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넘버 값을 하나씩 증가를 시켜야 되는 거죠. 정수를 하나씩 누적하면서 살펴볼 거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순환되는 형태가 될 거고요. 3000이 누적되는 변수의 값이 3000이 넘어가게 되면 그때 넘버를 출력하겠습니다가 되겠죠. 이거 한번 돌려보면 재미있겠죠. 이거 돌려서 3000을 넘어갈 때의 정수값이 얼마가 되는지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그 플로우차트가 기본적으로 그려져 있고 그 안에 무엇이 들어갈지를 채우는 것. 그러니까 그 같은 문제에서도 플로우차트가 다르게 그려지면 여러분들이 넣어야 되는 내용이 달라지게 되죠. 그거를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런 골격들을 살펴서 다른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이렇게 플로우차트를 작성하는지, 설계를 하고 문제를 분석하는지 그것들이 체득되면 좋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